예배 에티켓.
기도로 예배를 준비해요.
단정한 옷으로 갈아입고
성경책을 준비해요.
하나님께 드릴 헌금을 준비해요.
바른 자세로 앉아요. 예배에 방해가 될 물건들을 치워 놓아요. 예배 중엔 옆 사람과 대화하지 않아요. 소리 높여 찬양하고 예배를 정성 다해 드려요. 오늘도 예배 드릴 준비됐나요?
아침에도 찬양 랄라랄라 찬양해. 저녁에도 찬양 랄라랄라 찬양해. 나의 입을 열어 찬양해. 나의 맘을 열어 찬양해. 매일매일 하루 종일 랄랄라 찬양해. 아침에도 찬양 랄라랄라 찬양해. 저녁에도 찬양 랄라랄라 찬양해. 나의 입을 열어 찬양해. 나의 맘을 열어 찬양해. 매일매일 하루 종일 랄랄라 찬양해.
예수님 따라 쿵쿵쿵쿵 예수님 따라 쿵쿵쿵쿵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요. 예수님 따라 쿵쿵쿵쿵 예수님 따라 쿵쿵쿵쿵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요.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만드셨죠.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심으셨죠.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만드셨죠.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심으셨죠. 너로 인해 주님의 사랑이 싹 틔우고 아름다운 믿음나무 자라며 너로 인해 주님의 축복 열매 맺으며 아름다운 향기를 나누리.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만드셨죠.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심으셨죠. 너로 인해 주님의 사랑이 싹 틔우고 아름다운 믿음나무 자라며 너로 인해 주님의 축복 열매 맺으며 아름다운 향기를 나누리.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만드셨죠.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심으셨죠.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유아유치부 친구들, 우리 두 손 모으고 눈 꼭 감고 다 같이 하나님께 기도할까요? 사랑이 많으신 주님, 일주일 동안 우리 친구들을 지켜주시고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매일매일 주님과 함께 걷는 우리 유아유치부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배 시간에 오직 주님께만 집중하고 주님이 기뻐 받으시는 예배가 될 수 있도록 함께 해주세요. 말씀 전하시는 곽지은 간사님에게도 은혜를 부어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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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말씀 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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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 듣는 것 하나님 말씀 들려주세요. 말씀 속으로 슈!
말씀 속으로 슝!
유아유치부 친구들 안녕. 오늘 간사님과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 암몬 사람들을 이겼어요 입니다. 자, 그럼 간사님을 따라 말씀 한번 읽어볼게요. 입다는 암몬 사람들을
입다는 암몬 사람들을
아로엘 성에서부터
아로엘 성에서부터
민닛 지역까지
민닛 지역까지 그리고
그리고 아벨 그라민 성까지
아벨 그라민 성까지 쫓아갔습니다.
쫓아갔습니다. 입다는 이 지역에 있는
입다는 이 지역에 있는
성 이십 곳을 점령하는 큰 승리를 거뒀습니다.
성 이십 곳을 점령하는 큰 승리를 거뒀습니다.
이렇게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렇게 이스라엘 사람들은 암몬 사람들을
암몬 사람들을 크게 물리쳤습니다.
크게 물리쳤습니다.
사사기 십일 장 삼십삼 절 말씀.
사사기 십일 장 삼십삼 절 말씀.
아멘.
아멘.
콩콩이에게는 두 살짜리 동생이 있어요. 콩콩이의 동생은 콩콩이가 재밌는 놀이를 하려고 하면 자꾸만 옆에 와서 방해해요. 그리고 동생이 태어나니 엄마, 아빠가 자꾸만 동생만 챙기는 것 같아서 너무 섭섭해요. 그래서 콩콩이는 동생이 가지고 놀고 있는 장난감을 몰래 뺏기도 하고 몰래 숨기기도 했어요. 콩콩이는 동생을 미워하기 싫은데 자꾸만 미워하게 돼서 많이 힘들대요. 그래서 콩콩이는 엄마에게 도와달라고 말했어요. 그러자 엄마가 콩콩이의 마음을 알아주시고 또 위로해 주셨어요. 그래서 콩콩이는 동생을 더 사랑할 수 있게 되었대요. 오늘 말씀은 콩콩이처럼 스스로 해결할 수 없을 때 하나님께 구한 사람에 대한 이야기예요. 자, 그럼 우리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이 사람의 이름은 입다예요. 입다는 길르앗의 한 집안에서 태어난 싸움을 아주 아주 잘하는 훌륭한 용사예요. 입다는 다른 형제들과 엄마가 달랐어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입다를 미워했어요. 그래서 입다는 하는 수 없이 다른 지역으로 떠나 다른 곳에서 살고 있었어요. 그 무렵에 이스라엘은 암몬 사람들에게 괴롭힘을 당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길르앗의 어른들은 용사인 입다를 찾아갔어요. 지금까지 입다를 힘들게 한 것을 다 사과하고 어려움에 빠진 이스라엘을 위해 암몬과 싸워주는 사사가 되어달라고 부탁했어요. 만약 내가 입다였다면 뭐라고 말할 것 같나요? 예전에는 미워하고 쫓아냈던 사람들인데 지금은 어려워지니까 도와달라고 하는 거예요. 입다의 마음이 좋지 않았을 것 같아요. 그런데 입다는 이스라엘을 지키는 사사가 되기로 결심해요. 입다는 사람들의 부탁으로 사사가 되었지만 하나님께 도와달라고 기도해요. 입다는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했어요. 하나님, 제가 꼭 이길 수 있게 도와주세요. 하나님은 입다의 기도를 들어주셨어요. 입다가 이스라엘의 군대를 이끌고 군대를 크게 물리치게 해주신 거예요. 뿐만 아니라 암몬 사람들에게 빼앗겼던 동네를 찾아가 암몬 사람들을 모두 쫓아내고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다시 돌려주었어요. 우리 친구들, 마음속에 다른 사람들을 미워하거나 나쁜 생각을 하며 살아갈 때가 있나요? 오늘 입다처럼 하나님께 기도해 보세요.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께 도와달라고 기도할 때 하나님은 언제나 도와주실 준비가 되어 있답니다. 또한 오늘 말씀처럼 힘들 때 사람을 의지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을 의지하는 우리 유아유치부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간사님을 따라 두 손 모으고 눈 꼭 감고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오늘 사사인 입다처럼
하나님 아버지, 오늘 사사인 입다처럼
사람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임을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임을
우리가 다시 한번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
깨달았습니다. 하나님, 우리 힘으로 할 수 없을 때
하나님, 우리 힘으로 할 수 없을 때
하나님께 기도하는
하나님께 기도하는
우리 유아유치부 친구들이
우리 유아 유치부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